자, 이번 N R 페스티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N R 페스티벌 금지가 자폭덱을 막기 위한 데미지를 받거나 주는 계열 카드가 상당 부분 막혔고, N R 강력한 테마 진룡, 메가리스, 시계군, 테마군이 막힌 상태에서 normal rare 카드로만 deck을 맞추려고 하니 쓸만한 카드는 별로 없고, 만들었는데 승률이 높지 않은 카드 뭉치가 될 것 같아 머리가 아파오는 당신을 위한 오직 승리만을 위한 deck, 가제트 넘버즈 deck입니다. 승리 플랜은 간단합니다. 가제트로 아들을 벌고 무한기동 록앵커로 기계족 두 마리를 소환, 효과 발동하여 레벨을 팔로 변경 후 넘버즈 구십칠 류용신을 소환하고 효과로 넘버즈 구십이 위의 신룡을 소환 후 카우즈 넘버즈 구십이 위의 허룡을 엑시즈 소재로 사용합니다. 추후 상대를 견제 후 end phase 시 싹 다 제외해주시면 됩니다. 선턴이 강한 deck이므로 선턴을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류용신 소환 불가시 아이언 볼프로 무한 앵커를 가져오시면 되고, 넘버즈 프로텍트가 손에 있으시면 넘버즈 칠십 데들리신을 소환하여 필드 싸움에서 이기면 됩니다. deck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상세히 적혀있으며 참고가 되셨으면 해서 실제 duel 영상을 올리니 다들 즐거운 duel이 되셨으면 합니다.